시스템 가동 준비 완료.
난 기동력부터 사야지. 예측 견문색이냐? 뭐, 머가리팡. 아, 얘 후캉을 당해줘. 아이, 씨발, 정말, 이거. 아. 왜 이렇게 훈캉을 당해줘, 면상에서. 미치겠네. 아우, 나 미치겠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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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게이드. 아니, 못 오는 거야. 이거 잡어, 이 씨발 새끼, 이거. 롤로 맞짱 까게, 이 개새끼야. 그랩 예측인데요. 그랩은 예측인데. 이겼다. 어, 렌가? 주반아, 빨리 와, 씨발년아, 빨리. 빨리 와, 잡아, 다 잡아야 돼, 이거. 아, 전멸 쓸걸. 오면 잡겠다. 블라디 오면 잡는다, 이거. 어? 잡고 하면은 이득 보나, 결국? 어? 아, 씨발. 나이스 게이드, 게이드, 더블 킬 게이드, 더블 킬 나오나? 아, 까비, 까비. 아, 거기 렌가가 있냐? 어, 아. 근데 이거 태, 최선이었다. 솔직히 인정? 그냥 걸어가기만 했으면 렌가한테 죽었고, 이렐 쪽으로 가가지고 전면에서 그래 땡겨온 거, 이거 솔직히 그래도 최선이었다. 진짜. 어따, 어따, 잘 뺐다. 이거 진짜 잘 뺐다. 아니, 씨발람, 맷집이 씨발람 아주 오지네, 그냥. 아. 아, 죄송. 제가 옆에 있었어야 되는데, 어. 이런 거 맨날 건들지 말자. 예전 보겸이었으면 이즈 개 씨발 새끼야, 니가 살아야 되는 거 아니냐. 렌가 보쪽이라고 존나 살려고 내가 말했지 않느냐, 이 개새끼야. 어? 욕 존나 했다. 하지만 참는다, 진짜. 진짜 예전 보겸이었으면 진짜, 진짜 씨발 쌍욕 존나 날렸어. 어, 쉬바나 형님. 달달하고요. 트리스타나 개새끼야. 탈진만 딱 이 새끼한테 걸어주면은 개 씨 핵노딜 나오면서. 아, 왜 이렇게 씨발 딜을 못 박어, 이즈리얼. 아, 근데 이즈리얼 저 너무한다, 이거. 아, 진짜 이즈리얼. 아, 렌가다. 아, 좆됐다. 아, 씨발.
아, 좆된데 또 렌가까지 튀어오네. 아, 이게 아리가 체력이 너무 많어. 이거 펜타각인데 안 돼, 이거. 아, 이거, 이거 하지 말게, 이거 하지 말게. 될까? 어거지로 해? 아, 이거 아리 펜타각인데 진짜로 이거 너무 어거지인데 이거. 정글러 있냐 이거? 게이드 좋았어. 그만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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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좋았어. 와, 이거 스턴 지대로 들어가 살았지 이거. 진짜 씨발 질 뻔했다 이거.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저 개새끼 달리기 왜 이렇게 빠르냐. 야, 이거 근데 아리가 스킬 샷 너무 못 맞춰서 우리가 살은 거였어. 진짜 이거 맞았으면 다 죽었어 준창 이거. 아, 진짜. 이쯤 던지면 개새끼 무빙 오지네. 밀 수 있을까? 밀 수 있을까? 야, 이 씨발 짱구이지야, 이 개새끼야. 아, 그지 같은 새끼 진짜. 아, 진짜 이즈 씨발놈 존나 못하네 진짜 인간적으로. 아, 뭐야? 빡세게 이거 렌가 on에다 라이즈 on인데. 렌가 on, 라이즈 on. 아, 내 샷 먹혔는데 형들. 어, 네. 아이 씨발 짱구이지야. 아, 존나 세네. 큐댄디 씨브럴. 이거 다 잡아야 돼 이거. 아, 아, 짱구이지 씨발람 존나 집 타이밍 그지같이 잡네. 제발. 아, 아, 까비 이게 안 끌려? 야, 씨발 판정 뭐야 이거. 야, 씨발. 지금 씨발, 어? 아, 씨발 미카엘 나이수. 끝내자, 끝내자 이거. 아리, 아리, 아리. 지금 십오 년도, 어, 그랩이 씨발 공기 그랩이야. 렌가한테 걸자. 깔끔하게 렌가한테. 렌가 렌가 아무것도 못하게 하자. 렌가 아무것도 못하면 이겨. 무조건 이긴다 이거. 일로와 씨발려나. 어, 공기 그랩 질이고요. 막 무빙 예측 도주, 도주로 차단 깔끔하고요. 아, 존나 힘드네. 아, 더위 먹어가지고 일찍 들어가놨다 이거. 아유, 큰일 났어요 이거. 보약 한 잔 먹든지 해야겠어. 아우.